운전일기 이 편 새벽의 샤워, 그리고 가족을 향한 마음. 이틀 동안 씻지도 못했다. 차 안에서 자고, 차 안에서 밥을 먹고, 그리고 또 차 안에서 하루를 시작했다. 새벽 세 시. 몸은 무겁고 머리는 멍하다. 하지만 오늘도 시동을 켜고 다시 도로 위로 달린다. 오늘은 잠깐 집에 들렀다. 이틀 만에 샤워. 뜨거운 물이 어깨를 타고 흘러내릴 때 그 순간 나는 잠시 사람으로 돌아온 것 같았다. 오늘도 수고했어. 그 말이 이상하게 마음을 울렸다. 샤워를 마치고 첫 상차 지점 목천으로 향했다. 배가 고팠다. 삼 일 동안 식당 밥 한 끼도 먹지 못했다. 편의점 삼각김밥, 컵라면, 샌드위치. 그게 내 하루의 식사였다. 기름을 넣으러 가는 길, 또 편의점에 들러 간단히 먹을 걸 샀다. 그리고 다시 달렸다. 일곱 시에 도착했지만 상차는 아홉 시부터라 잠시 차 안에서 눈을 붙였다. 그런데 전화가 울렸다. 도크 접안해주세요. 졸린 눈으로 문도 열지 않은 채 도크에 접안을 시켰다. 그리고 또 혼이 났다. 아침부터 마음이 무거워졌다. 하지만 괜찮다. 이제 막 배우는 중이니까. 잠깐 눈을 붙이고 나니 머릿속이 조금 맑아졌다. 그때 문득 생각했다. 사람이란 참 상황에 따라 달라진다. 어제는 웃으며 대해주던 사람이 오늘은 나를 혼내는 사람이 된다. 그래도 미워하지 않기로 했다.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될 순 없으니까. 지나간 일은 그냥 흘려보내자. 미련을 잡고 있으면 내 하루가 더 무거워진다. 대전으로 향하는 길. 차가 너무 막혔다. 오 킬로미터를 가는데 한 시간이 걸렸다. 그때 전화 한 통이 걸려왔다. 기사님, 급하게 오지 않으셔도 됩니다. 무리하지 마시고 안전운전하세요. 그 한마디에 마음이 녹았다. 아침부터 쌓인 짜증이 눈 녹듯 사라졌다. 사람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 있다. 그때 알았다. 나는 아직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구나. 운전대를 잡으면 생각이 많아진다. 사람은 태어날 때 착할까? 아니면 나쁠까? 나는 후자라고 생각한다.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자기중심적이다. 엄마의 고통 속에서 태어나니까. 하지만 교육과 사랑으로 자신의 본성이 정해지는 것 같다. 그래서 나는 우리 리사 시후에게 공부보다 사람다운 삶을, 경쟁보다 따뜻한 마음을 가르치고 싶다. 세상을 이기려 하지 말고 자신을 아낄 줄 알아라. 우리 아이들이 남을 위한 삶이 아니라 스스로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. 누군가의 밑에서 일하는 인생이 아니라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되기를. 그래서 오늘도 달린다.
아이들의 미래를 위해, 가족의 내일을 위해, 그리고 내 아내. 아이들은 언젠가 떠나지만 그 사람은 평생 내 옆에 남는다. 좋은 게 있으면 먼저 주고 하고 싶은 게 있으면 함께 나눈다. 결혼은 거래가 아니라 서로를 맞춰가는 여정이다. 나는 겨우 이십 퍼센트로 살아가는 사람이다. 부족함이 너무 많고 완벽하지도 않다. 하지만 내 아내는 그 부족한 팔십 퍼센트를 채워주는 정말 고마운 사람이다. 그래서 매일 고맙다고 생각한다. 그 사람 덕분에 오늘의 나도 버틸 수 있다. 보슬비가 내리기 시작한다. 아직 절반이나 더 일을 해야 하는데 점점 빗방울이 굵어지고 있다. 차창에 부딪히는 빗소리를 들으며 문득 생각이 많아진다. 이 비가 멈출 때쯤이면 오늘 하루도 끝나 있겠지. 사랑하는 가족들, 캄보디아에서 잘 지내고 있겠지. 보고 싶다. 많이 너무 많이. 오늘도 시후 아빠는 가족을 그리워하며 하루를 마무리한다. 오늘도 수고했어, 시후 아빠. 넌 뭐든지 할 수 있는 사람이야. 내일도 천천히 한 걸음씩 가보자. 구독하시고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.